제 머리가 굉장히 불량스럽죠. 엑스세대 같다, 또 혹은 아이돌 같다, 이런 말씀 하시는데 그거 제가 다 감수하겠습니다. 아이돌 같다 그런 얘기들. 한 로컬 미용실을 갔는데 이 친구한테 제가 주문을 걸었어요. 검정색에 빨간 색깔 딱 지정을 했는데 아, 머리가 막 모발까지 해가지고 따끔따끔 하더라고요. 한 이십 분 지나니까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laughs>
좀 놀려주세요.
비즈니스 하는 사람이라 가지고 또 삭발은 못 하겠어요. 그래서 약간 건방진 모습, 예, 좀 아이돌틱한 모습 보여드려가지고 죄송하다는 인사, 인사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사과합니다. 요번 <laughs> 시즌 좀 약간은, 예, 이런 스타일로 가야 되지 않나.
이, 이미 늦어버렸어요.
<laughs> 오늘 한번 이야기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라오스에서는 어떻게 생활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야 되나요? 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어쩌면은 한국에서도 막상 재미없다 라는 부분도 저도 동감을 합니다. 왜냐면은 매일같이 즐겁고 할 수는 없거든요. 뭐 게임방을 가거나 노래방을 가거나 아니면 유흥을 즐기거나 골프를 치거나 한국 같은 경우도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도 똑같아요. 제 입장에서는 다 할 수 있습니다. 이쪽에서도. 근데 하지만 이곳에 와가지고 보편적으로 제가 하는 여가 생활은요, 넷플릭스 우리 팅커베리 아이디 공유해줘가지고 그거 쓰고 있고, 영화나 드라마를 보고 있거나 <laughs> 유튜브를 보거나 혹은 짬짬이 시간이 날 때 마사지샵 가가지고 자러 가거나, 저는 과거에는 골프를 많이 쳤지만은 지금은 골프를 못 쳐요. 한때는 골프를 많이 쳐가지고 그것 또한 낙이었어요. 자, 여기서 굉장히 좀 핵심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께서 한국에서 이곳을 온다, 그리고 생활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취미 생활을 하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과거 제가 스물세 살 때 미국 여행을 한 두 달 정도 간 적이 있는데요. 이 두 달이란 시간 동안에 제가 그렇게 큰 돈을 가져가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효과적으로 좀 써야 될까 좀 고민을 했고, 제 취미인 복싱을 다녔던 부분이 있어서 복싱관에 들어갔죠. 뉴욕에 이제 복싱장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관계에 있던 그 관원들, 예, 그게 한국 사람은 아니고요. 다 미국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이랑 같이 복싱도 하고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그 친구들이 어, 또 가이드도 해줘.
음.
어, 그리고 같이 뭐 재밌게, 아주 재밌게 보냈고, 항상 그 사람들이랑 붙어 있지 못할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뭐 그랜드 캐년도 가고, 뭐 저기 워싱턴도 가고, 이렇게 시간을 좀 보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께서 만약에 라오스를 온다라고 했을 때 한 가지 취미를 이쪽에서 등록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운동 싫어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라오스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운동 중 두 가지를 뽑는다고 하면은 첫 번째로는 축구입니다. 축구. 예, 저도 축구를 못했지만 처음에 인간관계를 만들기 위해서 축구를 주기적으로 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갔었습니다. 또 한때는 배드민턴, 배드민턴은 한인 동호회도 예전에 있었어요. 지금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삶이 또 건강해지고 또 그거에 대해서 인간관계도 형성되더라고요. 라오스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운동 두 가지입니다. 또 기타적으로는 뭐 골프 요즘 많이 치고요, 현지 사람들. 네 번째로는 테니스. 예. 아마 골프 현지 사람들이랑 같이 치는 경우도 저도 몇 번 쳐봤는데 그거는 좀 힘들 거예요. 네. 어느 정도 소통이 돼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있을 것 같고, 그 주제로 가지고 들어오시고 중간중간마다 여행을 다니시는 부분, 그리고 뭐 커피숍을 가거나 이렇게 휴식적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는 틀을 말씀드린 거고요. 우리 팅커벨 바쁘겠지만은 잠깐 시간 좀 내줄 수 있어요? 예, 우리 팅커벨 요즘 별명이 붙었어요. 견적 머신이라고 해가지고 하루에 견적을 얼마나 내고 있어요?
요즘 많이 바쁩니다. 한 이삼십 개 계속 들어오네요.
내 일을 어쩌면은 팅커벨이 잠깐 손을 대는 순간부터 지금 계속 견적을 내는 거 아니야.
네, 그렇죠.
좆됐구나 싶었죠.
편하시죠?
<laughs> 여튼 우리 팅커벨도 지금 들어온 지가 한 칠 개월 좀 넘었죠.
네.
칠 개월 좀 넘었고 쉬러 온 거예요?
저는 일, 일 때문에 왔는데요, 여기를.
어, 일 때문에 왔다.
네. 어, 제가 정말 취미생활이 정말 없는 케이스인데, 정말 저는 방에만 있었고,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음, 음.
그, 그 당시에 정말로 아는 게 아무것도 없었고, 그러니까 저처럼 지내면 재미없으실 거예요, 정말. <laughs> 일만 하고, 그렇, 딱 한 번 가봤었어요.
아, 클럽도 가봤어요?
처음 왔을 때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한 번 가봤고, 그 남은 시간들은 계속 방에서 이제 업무를 좀 보고 이런 식으로 지냈는데, 어, 아까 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조금 진짜 본인 취미, 특히 여기서는 뭐, 뭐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골프를 계속 다녀도 좋고, 가격이 좀 저렴하다 보니, 정말 몸 그때도 건강 관리 되게 열심히 하시는 손님들 계셨는데, 헬스장 딱 등록해갖고 꾸준히 다니시는 분들, 아니면 최소 정말 술이라도 좋아하셔야 됩니다, 여기.
딱 한 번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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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술. 술을 좋아하면은 이 나라가 맞을까요?
저는 마- 맞을 것 같아요. 그렇다 하면.
그쵸?
이제 워낙 술 먹- 먹는 금액도 저렴하고, 어, 노는 거, 놀고 이렇게 좀 지내기에는 괜찮은 나라지 않나.
음.
M은 평상시에 어떻게 취미 생활을 보내세요?
시간 있으면
음,
그냥 집 쉬고 자고 친구 같이 놀아요.
음, 술 좋아해요? 맥주?
좋아요.
좋아요.
라오스 맥주 맛있어요.
<laughs> 그러면은 클럽도 좋아해요?
아, 별로 안 좋아요.
안 좋아하고 그러면은 라오스 사람들이 주로 집에서 많이 먹잖아요.
네. 네, 그래요. 네.
그렇게 친구들 동네 친구들 불러가지고 맥주 마시고.
네. 네, 맥주 같이.
어제도 마셨어요?
아니요.
어제는 안 마셨어?
아, 아 맛있어.
ອໍ ມັກໄປສວນ ແມ່ນ ເຮັດສວນປູກຜັກ
수완. 어,
ຄ້າຍໆຄືກະເສດ
이 친구는 이제 나무를 키운다고 하는데, 어, 그리고 짜오막니 떼반버.
ແມ່ນ ກິລາທຸກປະເພດ
어, 빠마 아틴능 짝트아.
ອໍ ປະມານທິດໜຶ່ງກໍປະມານສາມເທື່ອ ສາມ ອືມ
쌈트아. 와, 쌈트아. 그런 거 좋아해?
친구 만날 때 술 같이 먹고 맥주 같이 먹고 그 아직 취 취하지 않으면 클럽도 가요.
어, 클럽도.
네.
아,
아니면 피크닉도 가도 됩니다.
어,
방비앙 이런 쪽으로도 가요.
방맹도 가고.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어, 평상시에 어떤 취미를 가지고 있어?
저 취미는 자는 게 제일 재미있습니다.
자는 게.
네. 술은 안 좋아해요.
마사지,
마사지도 안 좋아하고 대만 좋아합니다.
떼반, 축구 자주 나가요?
축구 요새 바빠서 못 나갑니다.
음, 그러면 아내랑 요즘에는 뭐해?
싸웠어요. 어제. 어제 술 마시는 <laughs> 어제 술 마셔가지고 싸웠어요.
어제요? 어제 때문에요?
<laughs> 아니 요새는 그냥 저 부인은 그냥 요리하는 게 취미 있어요.
어, 어, 요리 있는 게.
네. 맞습니다.
아, 싸이가 요리도 해?
저 조금 합니다.
뭐 당고기?
아니 계란튀김.
계란튀김.
<laughs> 네. 어떤 분은 그냥 그 우리 손님 그 작년부터 제가 보기로는 작 어떤 분은 그냥 그 밤문화 다니는 게 좋아합니다. <laughs>
그 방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좀 있긴 있습니다.
그게 이제 클럽이고 라이브 바고 이런 거죠.
네, 맞아요.
<laughs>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너무 솔직하다.
<laughs>
이곳은요, 조금 휴식하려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느 나라든 한국이든 똑같아요. 내 국가도 마찬가지로 재미가 없어요. 솔직히 제가, 저도 한국 사람이지만은 뭔가 투자를 하면은 되겠지만은, 아, 나가보자, 바다를 가보자, 좋잖아요. 그리고 누구 친구를 만나자, 좋잖아요. 여기도 똑같아요.
음, 그렇죠.
예, 조금만 자기 취미생활 가지고 여기에서 뭔가 배운다 생각으로 주제를 가지고 오시고요. 또 여행 다녀보세요. 조그만 비용이라도 충분히 재미있게 노실 수 있다고 봅니다. 분명히 언어적인 부분에 한계도 있겠지만은 그런 게 없어도 치안이 기반적으로 좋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부딪혀 보는 것도 또 여행의 한 재미라고 생각도 들고요.
네. 사람 사는 곳은 다 비슷합니다. 예, 비슷하고 여기라고 해가지고 크게 드라마틱하게 달라질 건 없겠지만은 분명히 알고 있으십니다. 여러분께서는 뭔가 좀 변화된 환경을 좀 원하신 것 같고, 아무래도 장점이라 하면은 물가가 좀 저렴하죠. 한국에 비해서. 그런 부분들, 또 태국, 베트남, 필리핀 안 가보신 분들도 한 번은 개척적으로 오시는 부분들 충분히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 생각하셔가지고 편안하게 오십시오. 저 또한 이곳에서 적응했고요. 우리 팅커벨도 이곳에서 적응했습니다. 물론 드라마틱하게 매일같이 일반적인 생활은 아니겠지만은 나름 이곳에서 희망을 찾고 있고 언젠가는 이렇게 노력하다 보면은 예, 언젠가는 밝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곳 재밌습니다. 순수의 나라 맞습니다.
재미는 찾아가기 나름.
어, 찾아가기 나름, 예, 그런 나라 맞습니다. 대표님께서는 라오스에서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취미생활을?
어, 지금 현재는 취미를 가져야 되는데, 어, 현재 무취미예요.
네.
이것저것 해가면서, 실은 뭐 무취미라고는 하지만 라오스를 알아가는 재미, 모르는 거에 대한 그 알아가는 재미가 현재는 취미라고 생각이 돼요. 시간만 나면 여기저기 뭐 건물도 가서 보고 또 지리도 익히고 현재 그렇게 배워가는 상태가 취미인데 뭐 요거보다 조금 앞서면 뭔가는 어, 한 가지 배우러 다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쩌면은 휴식보다는 일하면서 재미를 찾아가는 거네요.
그러, 그렇죠. 뭐, 그렇다고 봐야 돼요.
그게 재밌나요, 진짜로?
아, 그러면 모르는 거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만큼 원래 성격이 호기심이 좀 많아서 그런지 예, 그런 부분이 뭐 상당히 좀 만족스럽고요.
네. 예.
제가 조금 더 여유가 되고 한다고 하면 그동안 안 했던 골프도 조금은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골프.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나는 지금 다 그게 취미인 것 같아요. 여기에서 어쨌든 오토바이 타고 나가는 자체도 내 취미고, 뭐 다 알아가는 그 자체가 너무너무 좋아요. 말 배우는 것도 좋고. 어디 쪽으로 갈까요?
우측.